정부가 산업재해 발생 기업에 대한 경제적 제재를 본격화합니다. 우선 안전과 보건조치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 방안을 마련합니다. 법 위반으로 다수가 사망하거나 사망사고가 반복될 경우 과징금 제도도 도입합니다. 과징금 규모는 매출액의 일정 비율로 정하거나 정액 방식 중 실효적인 방법을 찾는다는 설명입니다. 영업정지와 입찰 제한 기준을 동시 두 명 이상 사망에서 연간 다수 사망으로 확대합니다. 영업정지 요청 후에도 사망사고가 재발할 경우 인허가 취소 규정을 신설합니다. 사법적 제재에 필요한 수사와 감독도 강화합니다. 중대재해가 아닌 경우에도 고용부 장관의 긴급 작업중지 명령 도입을 검토합니다. 지자체에 근로감독권을 부여하고 근로자 대표가 추천하는 명예산업안전감독관 위촉도 의무화합니다. 하청업체에 대한 원청 책임도 강화합니다. 하청 근로자를 포함한 재해 현황과 재해 방지책 등 기업의 공시 의무를 부여합니다. 산재 예방 능력을 갖춘 수급인을 선정하는 의무화 절차 도입도 검토합니다. 안전한일터 신고센터 개설과 함께 신고 포상금 지급 방안도 마련합니다.